안녕하세요. 구찬수핀입니다. 오늘 주간 컨텐츠에서는 어, 한 번도 제가 얘기 드린 적이 있었는데 플레이유라고 유재석이 진행을 하는 어, 새로운 스타일의 아, 컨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게 이제 유튜브에서 라이브하고 카카오티비에서 두 군데서 라이브를 해서 어, 녹화를 라이브, 녹화는 뭐 당연히 라이브를 하겠지만 그 라이브 하는 걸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어, 아, 구조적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전에 어, 이런 녹화 때나 어, 방송 촬영할 때 아, 일반 사람들이, 일반 이제 컨텐츠 소비자들이 참여해서 같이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의 시도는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대중적으로 성공하기가 쉽지는 않았는데 이제 기술이 상당히 발전해서 굉장히 편리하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참여할 수 있게끔 아, 뭐 플랫폼도 발전을 하고 아, 그다음에 통신 기술도 발전을 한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이제 참여할 수 있게 됐고, 거기에 이제 유재석이라고 하는 어, 많은 사람들이 친근하게 느끼는 그런 인기 연예인이 진행을 하도록 해서 좀 더 어, 그런 친근감, 그래서 조금 처음 할 때 어, 새로운 거를 시도하는 거를 불편해하는 많은 분들도 유재석이라는 사람과 뭔가 해보면 재미있겠다는 것 때문에 이런 장애 허들을 쉽게 넘을 수 있도록 이제 프로그램 기획을 할 때 아, 이런 부분도 고려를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목이 플레이유라는 건데, 이게 되게 이중, 어, 여러 가지 이중, 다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죠. 유라는 거는 유재석이라는 의미도, 유재석을 플레이한다 이런 의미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당신이 이제 플레이한다, 아, 뭐 이런 의미도 있을 수 있고, 여기 이제, 어, 컨텐츠 소비자들이 직접 참여를 해서 댓글로, 어, 이제 유재석과 소통을 하는 거죠. 소통하고 그 소통한 것이 곧바로 이제 컨텐츠가 되는, 그러니까 컨텐츠 제작하는데 컨텐츠 소비자들이 참여하는, 그러니까 소비자와 창작자가 이제 같은 사람이 되는, 아, 이런 구조로 돼 있죠. 이게 사실 그 점점 더 마-, 어, 새로운 컨텐츠들이, 어, 창작자와 그동안 소비자가 분리되어 있었다면 이제 소비자들이 그 창작에 참여하는, 특히 이제 예능 컨텐츠가 그런, 아, 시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중에 이제 플레이유라고 하는 건 굉장히 대중적인, 아, 그런 컨텐츠로서, 아, 이런 새로운 시도를 하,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뭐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어, 저도 이제, 어, 유튜브에서 이제 라이브를 이제 방송을 하는 거에 아, 들어가서 한번 이제 어떤, 음, 댓글이 올라오고 이거에 유재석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역시 이제 일반 사람들과 얘기하고 하는, 어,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해서 그런지 뭐 댓글에 소통하고 하는 거에는 상당히 편안하게 그런 반응을, 어, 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유재석 씨가. 그래서 제가, 어, 어, 이거를 하나 좀 따왔는데요. 어, 여기 보면 옆에 이제 댓글창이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유재석이 어, 지하철 안에서 뭐 저 끝에 있는 어떤 임무를 완수하는데 거기에 이제 댓글로 사람들이 같이 소통하면서 그 댓글에서 아이디어를 내주거나 뭐 이런 사람들과 어, 유재석이 같이 해서 이 임무를 같이 미션을 완수한다. 뭐 이런 개념, 나도 같이 참여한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편집을 해서 사람들이 나중에는 이제 굉장히 편하게, 길게 이제 녹화를 라이브로 뜨지만 나중에 편집해서 편하게 볼 수 있게끔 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참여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도 어, 이런 컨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어, 굉장히 세심하게 기획을 해서 신경 쓴 그런 컨텐츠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게 이제 지금 시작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아서 앞으로 어느 정도의 반응을 보이면서 사람들한테 어, 저, 어, 이게 영향력을 줄 수 있을까? 왜냐면 이, 이게 성공, 어느 정도 성공에 따라서 앞으로 이런 시도라든지 이런 게 앞으로 더 많아질 건지, 아니면 이걸 시기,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해서 새롭지만 아직은 조금 더 다듬을 필요가 있다고 하면 어, 당장에 이런 시도들은 조금 뭐 주춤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이런 새로운 포맷을 어, 이제 새로운 포맷에 도전하는 그런 창작자들이 있기 때문에 컨텐츠가 계속 발전하고 이런 컨텐츠들을 계속 도전하는 창작들이 많은 건 컨텐츠 산업이 발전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많이 시도하고 하는 어, 그런 조직이 살아 있는 거고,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도 있고 성공 확률도 훨씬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새로운 플랫폼, 새로운 회사에서 이런 시도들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좀 부럽다는 생각도 좀 들고, 어, 지상파 방송사에서도 이런 좀, 어, 좀 더 적극적이고 어, 혁신적인 그런 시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플레이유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